전력 분석은 감독님의 어떤 전술적이나 전략적인 부분들을 잘 정리해서 감독님의 어떤 철학과 이런 부분들을 미리 다 알고 우리 팀의 장점이나 단점들을 분석을 해서 미팅을 준비하기도 하고 이기기 위해서 상대방의 분석을 해서 그런 것들을 잘 정리해서 선수들이 이해하기 쉽게 그런 것들에 대한 보고서나 영상을 만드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전력 분석은 저희 마음대로 어떤 테마를 결정해서 영상 분석이나 편집을 하는 것이 아니고 보고서를 만드는 게 아니고 첫 번째로 제일 중요한 거는 감독님의 철학과 어떤 그 훈련의 방향, 경기의 어떤 진행 방향들을 잘 정리해서 지원하는 포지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차이점이 있죠. 왜냐하면 저희가 스포츠는 과학의 도움을 받을 뿐이지 전부 과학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잖아요. 영상을 이렇게 찍지만 영상으로 다 담지 못하는 그 안에 모든 어떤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그래서 선수 출신들의 어떤 분석관들은 그런 것들을 몸으로 체득을 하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경기를 딱 봤을 때 그냥 숫자만 보고 영상만 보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고 직접 뛰어봤기 때문에 그런 이해도가 훨씬 더 깊습니다. 그런 부분은 좀 다른 부분인 것 같아요. 그럼요. 충분히 도전하실 수 있습니다. 우선은 선수 출신보다 더 많이 노력을 하셔야 돼요. 여러 가지 유튜브 채널이나 또는 학위적인 부분이나 여러 가지 네트워크가 예전보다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학위적인 부분들, 그리고 서적적인 부분들, 유튜브적인 부분들, 기술적인 부분들을 더 많이 노력하신다고 하면은 더 뛰어난 전력 분석관 연구원으로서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자 축구 선수 출신이고 가장 기억에 남는 건 뭐 100번을 물어봐도 2010년 여자 월드컵이고요. 다시 한번 그런 기회를 얻을 수 있을까? 다시 한번 그런 경험을 얻을 수 있을까? 저는 쉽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또 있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서 2010년 월드컵 때가 제일 기억에 많이 남고 아직 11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그 우승했던 환희와 그 아이들 고생했던 거, 선수들 고생했던 거, 코칭 스태프의 노고, 그리고 지원 스태프들이 한마음 한뜻 돼서 같이 일했던 부분들, 그리고 가끔 협회에서 예전에 일했던 직원분들 뵙는데 너무 항상 다들 다 반갑더라고요. 저희 여자 축구 지원이 더 많이 늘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스포츠 토토나 제가 알기로는 국민진흥공단에 창단됐던 하나의 터닝포인트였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생각하면은 저는 2010년 여자 월드컵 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네. 지금은 크게 힘든 거보다는 조금 더 이제 확장적인 고민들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전력 분석관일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은 정보를 주고 빨리빨리 분석하는 과정들을 빨리 감독님한테 전달해 드리고 밤을 새고 이런 게 체력적으로 조금 잠을 못 잔다는 게 되게 어려웠지만 지금은 조금 더 책임감이 바뀐 것 같아요. 어떻게 하면은 전력 분석관, 경기 분석을 통해서 많은 이들한테 이러한 정보들을 잘 정리해서 교육을 시킬 수 있을지, 그리고 이 경기 분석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사람들한테 전파할 수 있을지, 뭐 다 알고 계시겠지만 그런 장점들을 조금 더 교육적으로 지도자들한테나 선수들한테 잘 전달하는 부분들을 항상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 연구원들이 가지고 있는 것이 석박사 학위예요. 석박사의 학위적인 부분들, 그러니까 역학적인 전공, 그리고 뭐 체력적인, 뭐 생리학적인 전공, 그리고 심리 전공, 저같이 이제 경기 분석의 데이터 전공들이 석박사 정도의 레벨을 갖고 있는 친구들이 저희 그 지원팀에 지원을 하고 있고요. 특히 영상 분석 연구원은 첫 번째로 기술적인 게 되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기본적인 뭐 데이터 분석적인 부분이랄지, 또는 영상 편집 기술이랄지, 그리고 저희가 단순하게 뭐 무료 편집 프로그램을 쓰는 것이 아니고 뭐 스포츠코드랄지, 뭐 다트피씨, 뭐 넥스포츠랄지, 뭐 이런 경기 분석 프로그램을 다 거의 뭐 두세 개씩 선생님들이 다루고 있거든요. 이런 기본적인 것들에 대해서 기술적이나 학위적인 부분들이 두 가지를 가지고 계셔야지 저희 팀에 지원을 할 수가 있고요. 플러스 경력적인 부분까지 있으시면 저희 팀에 언제라도 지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언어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언어 공부, 뭐 영어든 뭐 독일어든 프랑스 언어든 뭐 되게 막 장황하게 많이 하는 게 아니고 어플로 해가지고 한 5분 정도, 하루에 5분 정도 가볍게 영어 공부를 한다든가, 사람이 말하는 거, 읽는 것도 중요하고 쓰는 것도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일지 요즘 쓰시잖아요. 그래서 일지 쓰는 거, 언어 공부하는 거, 그리고 책 많이 읽는 거, 만화책이라도. 그래야 자기의 생각을 어느 정도 말하고 쓰고 할 수 있는 이런 능력만 있다고 하면은 대학교 졸업하셔도 어느 직종이든 가셔도 이게 하나의 기초, 기본이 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 보니까 대한체육회 교육도 있고 뭐 축구연맹에서 하는 교육도 있고 분석관을 꿈꾸면 이제 대학교에서 교육하는 기관도 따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여러 가지 기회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 것들을 뭐 SNS나 여러 가지 대한체육회 협회 홈페이지나 대학교 뭐 홈페이지나 이런 것들을 참조하시면, 또는 진짜 학위적인 걸 원하시면 영국이나 이런 데로 가셔도 되고요. 이런 것들을 도전하셔서 공부를 하신다고 하면은 훨씬 더 배움의 장은 열려 있고요. 그리고 그 종목을 너무 많이 사랑하셔야 돼요. <laughs> 힘들어요. 솔직히 감독님들 철학적인 부분들, 감독님들이 되게 성격이 좋으신 분들도 있지만 엄하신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 철학이나 축구적인 것들을 이해를 하려고 하면은 그 종목을 너무 많이 사랑을 해야 돼요. 공부도 많이 하시고 뭐 축구 전술서나 그 종목에 대한 어떤 그 전술이나 전략 서적을 많이 보시고요. 그리고 요즘 유튜브가 너무 잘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번역도 많이 잘 돼요. 외국 감독들의 어떤 이야기들, 전술적인 전략적인 이야기들도 번역해서 한번 보시고요. 언어 공부를 한다고 했는데 이게 잘 하지 못해요. 영어 공부를 기본적으로 많이 하시면 범위가 너무 많이 넓어지거든요. 외국의 좋은 감독님들 다 영어권 나라에서 일을 하시잖아요. 언어 공부, 그리고 학위적인 공부, 라이센스 공부, 또는 기관에서 하는 교육의 어떤 커리큘럼 이런 것들을 하시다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웬만큼 전력의 어떤 길을 가시는데 문제가 없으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네, 그건 당연하죠. 그러니까 지도자를 꿈꾸시는 분들에 한해서 말씀드린다면 협회에서 주관하는 단계적인 라이센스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라이센스만 준비를 하는 것이 아니고 현장에서 선수들을 많이 가르치셔야 돼요. 태국에서 코치를 한 8개월 했어요. 짧게. 그때 12세부터 18세까지 아이들을 5명을 1시간 안에 운동을 끝냈었어야 됐어요. 이거 되게 미션이거든요. 근데 그때 되게 많이 공부가 됐거든요. 그래서 현장에서 다양하게 코치 업무를 하시고 그에 따라서 그 축구협회에서 주관하는 라이센스랄지 그리고 보수 교육이랄지 이런 것들을 되게 열심히 들으셔야 돼요. 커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축구고, 그래서 물론 제가 지금 영상 쪽에 학위를 갖고 있지만, 학위를 가지려고 공부를 하고 있지만 뭐 피지컬이랄지 영양이랄지 심리랄지 이런 것들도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라이센스 공부, 축구협회 주관한 여러 가지 보수교육 열심히 들으시면 제가 봤을 땐 지도자 준비하시는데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한 곳에서 오래 하셔도 되고요. 다양한 선수들을 많이 만나셔서 지도를 하는 경험들이 있으셔도 좋을 것 같고, 다양하게 봉사활동도 하시면서 다양한 경험들을 많이 쌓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축구 다시 할 거예요. 너무 제가 선수로서 이렇게, 제가 원래 꿈이 국가대표 선수였잖아요. 그거를 못 이뤘기 때문에 약간 한이 있어요. 그러니까 과거에 그 시대가 아닌 지금 시대 때 축구를 다시 한다면 하고 싶고요. 지금 연령대 해서 일지도 쓰고 영어 공부도 하고 지도 선생님하고 경기 분석도 하고 전략적인 어떤 교육적인 것도 들으면서 조금 지금 시대 때 선수라고 생각하면은 너무 하고 싶어요. 운동선수가 가장 장점이 뭐냐면, 운동선수 생활하면 그 단체 생활의 팀워크를 많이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 부분들이 제가 몸에 아예 배어있나 봐요. 일하는 팀이 이게 사무실이 작지가 않아. 20명이 한 곳에서 일해요. 힘든 거 있고 어려운 거 있으면 무슨 일이냐, 제가 밥도 사주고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고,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축구를 했기 때문에 관심이 되게 많이 가거든요. 그런 것들이 하나의 팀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내적 동기였던 것 같아요. 네. 축구협회 전력 분석관이랄지 아니면 저의 분석연구원이랄지 이런 것들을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딱 되는 건 아니에요. 여자 축구 선수인데 이런 전력 분석관을 희망하는 친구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 틈틈이 휴가가 있잖아요. 휴가가 있으니까 교육적인 부분들을 다 찾아보시고 인터넷 검색 요즘 너무 좋거든요. 그런 것들을 빼놓지 마시고 계속 발품을 팔으세요. 라이센스도 딸 수 있고 커리어도 쌓을 수 있고 그리고 여러 가지 자기 꿈에 다다를 수 있거든요. 제가 국가대표 선수가 되질 못했지만 이렇게 이런 길을 가고 있는 거 보면은 국가대표 선수를 꿈꾸다가 못하더라도 여러 가지 길이 있는 것 같아요. 학업적인 공부를 하라고는 얘기했지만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그 짧은 시간일지라도 책을 읽든 글을 쓰든 뭐 일지를 쓰든 뭐 영어 공부를 하든 이런 시간을 좀 생각을 하고요. 국가대표가 되지 못하는 선수들이 더 많잖아요. 꿈을 포기하지 말고요. 두려워하지 말고 이런 연구원이나 전력분석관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자기 꿈이 있다고 하면 도전하고 만약에 실패하더라도 계속 도전하다 보면 뭐 분명히 그에 가까운 좋은 직업이랄지 아니면 꿈에 다다를 수 있는 디딤돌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일 중요한 건 나이가 먹을수록 감사하는 마음이 계속 생기거든요. 그래서 주위 뭐 지도자 선생님들이나 친구들, 선배들, 날 키워준 부모님들한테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열심히 살아가다 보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실하게 열심히 자기 일을 열심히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